근데 우리 못 들을 거야 했죠. 못 들을 거야. 아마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그런 거를 아마 나는 못 들을 거야. 그 얘기는 뭘까요? 못 들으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못 들으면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진짜.
놓치겠죠? 못 들었으니까. 그러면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 그럼 어떻게 되죠?
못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그러면은 못 받는다고 말하자니 비참하고, 기회를 놓친다고 말하자니 슬프고, 못 듣는 걸로 할까?
<laughs> 이야, 대박이다. 어머나.
못 받는다고 생각하자니 너무 슬프고, 놓친다고 생각하니 그것도 힘들고, 그냥 못 듣는다고 할까?
어. 어메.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진짜 믿고 있는 건 얘인 거야.
아.
근데 이 고통을 너 못 받는다니까. 그러면은
그래, 막.
못 살아.
어.
숨을 쉴 수가 없어. 막 숨이 막혀. 여기까지 막 탁탁 막혀.
아.
못 받아. 나 못 받아. 나 못 받아.
음.
너무 고통스러워. 안 되겠어. 놓치는 걸로 바꿀까? <laughs> 놓치는 걸로 바꿀까? 그거는 좀 힘들지만 기회라는 건 뭐 또 올 테니까 뭐 대충 타. 여기다 물타기. 물타기. 아, 이것도 기회 계속 놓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어. 나한테 오는 기회를 계속 놓치. 너무 힘들어. 못 견디겠어. 기회 놓치는 건 못 견디겠어.
어.
그냥 못 듣는 걸로 할까?
와, 대박이다.
그래서 이 정도는 내가
아.
견딜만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견딜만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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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견딜만해. 견딜만 한 거를 찾아서 가는 거야.
음. 이해됐어.
너무 무섭죠?
어.
웃기지 마. 바꿀까? 이게 어때요? 바꿀까? 기회를 놓치는 걸로 바꿀까? <laughs> 기회를 놓치는 걸로 바꿀까? 바꿀까? 왜 바꿔야 돼요? 생존. 결국은요, 아닌 것 같은데 모든 방향이 이 결론이 나게끔 돼 있어요.
음,
반드시 이 결론이 나요. 반드시.
음,
살기 위해서 바꾸는 거예요.
음, 음,
고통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본질적으로 생명인 게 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바꿔서라도 살아내.
음, 음. 아, 오케이.
못 들을 거야. 그래서 내가 이 밑에 또 있고 또 있다는 게 바로 이 얘기예요.
음, 음. 아, 대박이다.
나는 못 받을 거야.
음,
그거 너무 받아들이기 힘들어.
어,
그래서 못 받을 거야를 이제 바꿔야 되겠죠.
음,
그럼 받을 거야? 이게 핵심일까? 받을 거야? 이 밑에는 받을 거야?
음,
받았어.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받을 거야로? 그랬으면 아마 이거 애초에 없었을걸?
그치.
이거는 받는다라는 이 말 자체가 지금 오늘 Give and Take 책을 제가 드렸는데 받는다라는 말 자체가 <clears throat> 불편해.
음, 어, 음,
차라리 주는 건 좀 편해.
어, 그러니까.
주는 건 좀 편해.
음,
근데 보니까 다 줘도 편하대. 보통 우리는 이렇게 몇 개 주다가 나중엔 점점 점점 줄 거 막 없어지면 막 내 것도 없어지고 나는 그럴 것 같거든?
음,
다 없어지면 막 되게 불안할 것 같아. 근데 한 개만 남아도 요거 한 개 남았는데 이거 한 개를 줬어. 한 개 남았는데 이거 한 개 줬어.
음, 음,
이거 한 개 줘도 편하대. 그런 분이래. 한 개밖에 없는데 한 개 줘도 편하대.
음, 어,
이유는 뭐 하나님이 채우실 거라 뭐 그런 게 아니야. 그냥 편해.
어,
<laughs> 하나님 채우실 거 이런 거 아니고 그냥 편해.
음,
그냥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불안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불안이 없어. 원천에 이게 있어. 불안이 없네.
음,
불안이 없는 원천이 있어요. 우리 같았으면 계산하면서 줄 것 같거든요.
음,
근데 불안이 없어요. 주는데 불안이 없어. 이게 원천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계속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받아.
음,
그러면은 꼭 질문을 해. 질문. 왜 받아야 돼?
음,
자, 그러면은 여기는 못 받을까봐 못 들을 거야까지 만들었는데 속에서는 왜 받아야 돼?
음, 음.
근데 왜 받아야 돼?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받아야 돼? 그냥 싫어 이런 게 아니라 왜 받아야 돼?
어, 왜?
이유가 뭐야?
어, 이유가 뭐야, 맞아.
정확하게 말해. 왜 받아야 되는지.
음, 내가 받아야 되는 이유가 뭐야? 너가 얘기해봐야?
근데 만약에 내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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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내가 너한테 줄게.
응, 응, 응.
그러면 아, 그것 때문이구나. 응, 그래, 고마워.
어, 맞아.
날 잊지 않고 기억해줘서 고마워. 잘 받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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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막 누려. 근데 이유가 없어.
맞아.
그냥 딱 주면 왜 받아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죠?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이유지, 이유.
어, 어.
이 이유가 중요하신 분이야.
아, 내가, 음, 음,
이유가 중요해. 좋은 표현으로 말하자면 본질이 중요해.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어야 돼.
음,
왜 믿어야 돼?
음, 음.
근데 왜라는 게 항상 따라다니는 사람인 거야.
아, 아, 아. 어, 맞아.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돼. 근데 예를 들어서 천국 가려고 믿어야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야, 천국은 죽을 때 가잖아. 그러면 그럼 그렇지. 아, 그럼 나 죽기 직전에 믿을래. 다음 예수 왜 믿어야 돼?
응, 응, 응.
그러니까 납득이 안 돼. 납득이 안 되면 절대 안 믿어.
어, 맞아.
근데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천국 가야 돼가 아니잖아요. 이게 찾아졌기 때문에 예수도 믿는 거거든 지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찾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가 뭐지? 뭐지? 예수를 진짜 믿어야 되는 이유가 뭐지? 천국 가기 위해서, 아, 그건 아니고, 아, 그럼 다른 거, 뭐, 이것도 아니고, 아, 그럼 뭐, 본질까지 왔어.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찾아가는 여정을 좋아한다는 건 굉장히 본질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 음, 음,
본질까지 접근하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속이 안 풀어지는 사람인 거지. 내가 이유라는 아주 쉬운 단어를 썼지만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음,
왜 뭐 때문에? 그럼 다른 사람들은 천국 가기 위해서라고 간단히 말할 때 간사님은 할 말이 무지하게 많아.
어,
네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는 말이야 부터 시작하면서 쭉쭉쭉쭉쭉쭉 나가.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복음 전도자인 거죠. 왜냐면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 말해줄 수 있어, 그 사람한테.
어, 음,
이유가 중요해. 자기한테도 이유가 중요했거든.
어,
그래서 이 사람한테도 이 이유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야.
아,
그래서 굉장히 영적인 사람인 거죠, 결국에는.
그렇네. 어,
네. 본질이 중요해.
어,
복음 전도자로서 너무 적합해. 안 믿는 사람한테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 말해줄 수 있어.
어,
죽어 천국 가야 돼, 천국 가야 돼 이런 거는 아예 입 밖에 꺼내지도 않아.
어, 음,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이미 있는 거죠. 있어. 이 사람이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를 말해주기 전에 벌써 와 있어.
어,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이기도 하고 본질이 중요한 사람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세상 말로 말하자면은 설득력이, 그러니까 말이 설득력이 있을 수밖에 없어.
음, 음,
왜냐면 이유를 정확하게 얘기해 주거든. 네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는 이거야.
음,
그게 아마 풀어질 거예요, 이제.
할렐루야.
네. 불신자들한테 갈 때도 그냥 뭐 예수나 불신조 뭐 이런 게 뭐 있잖아. 사람은 죽으면 한 번 죽는 사람 정하신 이치인데 옛날 우리 그 사형님 뭐 해가지고 사람이 죽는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뭐 정하신 이치요 뭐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나 대학교에서 엄청 들고 다녔다 진짜. 근데 보여줄 때마다 이건 아닌데.
얘네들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거든. 캠퍼스에 있는 애들.
아,
사람이 죽는 것은 한 번 그거는 70살한테 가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사람이 죽음 죽음 사람이 죽는 것은 한 번 정하시니 얘네들은 지금 이제 감옥에 갇혀 있다가 <laughs> 나와가지고 막 술 팡팡 먹고 이러는데 죽거나 말거나 <laughs> 그런 이유를 대갖고는 네, 뭐 죽음이라는 걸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안녕하세요, 저 공사학번 국문학과 시간 잠깐 되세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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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 이제. 어,
한 번만 시간 한 번만 이거 사람이 죽는 한 번 정하시니
어.
진짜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
음,
그런 거 애초에 할 생각이 없다.
그치.
나는 애초에 할 생각이 없다. 오케이.
음,
자, 요거를 사단이 보는 게 싫겠죠?
그치.
그래서 이제 작전을 세워야 돼. 이거 보는 게 싫어.
음,
요거 싹 가리워야 돼. 가리자. 여기 밑에다가 엉뚱한 걸 심어야 되겠죠?
그치.
네. 그 과정 중에 이게 있는 것 같아. 요거 못 받아.
음,
이걸 감추기 위해서 얘를 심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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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적은 뭐냐? 이거를 계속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야.
음, 음,
네. 난 아마 받을 만한 이유를 못 찾을걸? 이해되세요? 아, 이거 뭐 정답이야.
음,
하나님 정답이래. 받을 만한 이유를 못 찾을걸? 이해되세요?
어,
받을 만한 이유를 아마 나도 못 찾을걸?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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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치, 그렇지, 그렇지.
내가 찾아야 되는 거야. 이유가 내가 찾아줘야 돼. 그래야지 나는 받을 수가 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유가 밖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었어. 아, 지금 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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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유가 원래 나는 이제까지 내가 있잖아. 너가 지난번에 그거 줬는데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거 지금 이제 내가 이거 너한테 주는 거거든.
어, 어,
요러면은 이제 오케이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제 밑대가리 있는 거네.
아, 아, 어,
보니까 안에서 이유를 못 찾아.
아, 아,
내가 왜 하나님한테 받아야 되는지 나 이제까지 밖에서 이유를 <laughs> 너무 많이 찾았는데 사실 보니까 밖에서 찾는 것처럼 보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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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안에서 못 찾았어.
음, 음, 음,
하나님의 자녀 이런 거 아닌 것 같아. 이런 게 아니야 지금.
음,
하나님의 자녀니까 받아야 된다. 우리 이런 걸로 잘 안 풀어질 때 많잖아요.
그치, 그치.
이런 게 아니고 뭔가 지금 안에서 내가 받을 만한 이유를 내가 못 찾겠는 거야.
음, 음, 음,
바꿔 말하면 못 받을 만한 이유로 가득해.
그치.
그러면 못 받을 만한 이유를 제거하다 보면 받을 만한 이유가 나올 거예요.
음, 음,
네, 받을 만한 이유를 먼저 찾기에는 너무 깊이 있는 것 같고 못 받아야 되는 이유들을 적어서 그걸 제거를 해보세요.
그치. 음, 음,
그러시다 보면은 이 밑에 받을 만한 이유가 나와요. 분명한 거는 이 이유라고 하는 가장 본질적인 거에 대해서 대답해 줄 수 있는 원천을 갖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거 가려야 돼.
음, 음,
이거를.
음, 음, 음,
이거 풀어지지 못하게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주면 이 세상에 예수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간사님이 가면 다 예수 믿게 되는데?
아,
그러면은 제거해야지.
제거해야지.
제거해야. 지금 방금 제가 들으면서 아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입으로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지난번에 너가 이거 나한테 줬잖아. 근데 내가 그게 너무 필요했는데 너가 그거 딱 줘가지고 내가 딱 적재적소 이걸 딱 쓰. 그때 너무 고맙더라고 해서 줬어. 그러면은 뭐라고 생각하는 줄 알아요? 이거를 얘가 나한테 주면서 뭔가 어떤 건덕거리가 있어야 되니까 이 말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왜? 내 안에서는 받을 만한 이유를 못 찾았거든.
못 찾아.
못 찾았으니까 이 말이 안 들어와. 그럼 안 들어오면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들어오면 얘 말이 없는 건 아니잖아. 그럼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해?
그치.
아, 그냥 주면서 그냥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니까. 이해되시죠?
그치, 그치.
진실은 전혀 아닌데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니까 이 말 하면서 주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한대요.
음, 음. 아, 그렇지.
그게 속임이래요. 왜 속임이냐면 지금 안에서는 받을 이유가 없어. 밖에서는 받을 이유를 줬죠?
그치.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치유가 되면은 눈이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오죠. 밖으로 나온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굉장한 객관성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굉장한 객관성. 하나님이 보시기 뭘 줬다라고 하면은 그게 객관적으로 탁 나한테 오는 거야. 그죠? 치유가 되면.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객관성이 없어. 왜냐면은 안에서 이유를 못 찾았으니까 안에서 지금 계속 이유만 이렇게 찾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객관성이 되면 얘가 하는 말도 들리죠?
음, 음.
그러면 거기에 정답이 다 들어있어요. 그 말에 정답이 다 들어있어.
아,
그러니까 요 객관성을 찾으면 이 말을 통해서 굉장한 진리를 얻게 될 거예요.
음, 음, 음,
상대방이 주는 그 예를 들어서 남편이 어쩌고저쩌고 했던 말, 그 말이 진리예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 말이 진리야. 내가 그때 이랬는데 내가 너한테 너무, 너무 고마웠어 라고 말하는 게 진리라고, 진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는 받을 이유? 이것 때문에 못 받고 나 받을 이유 못 찾겠어.
그렇지. 그치.
그거 어떻게 보면 그 뿌리가 뭔지 알아요? 교만이에요.
교만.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거지.
아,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뭐죠? 기준이?
아니야.
기준이 높아.
있다. 아, 높아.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자동차 키 몇 개 있어?
아, 집 있어?
3개?
음,
땡. 몇 개?
음,
5개? 생각 좀 해볼게. 너는?
음.
나 10개인데? 그럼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뭐예요? 내가 자격을 많이 갖춰야 된다는 거야.
아,
자격을 많이 갖춰야 된다는 얘기가 내가 자격을 많이 갖춰야지만이 내가 여기서 뭘 찾을 수 있는 거잖아. 내가 거의 다 찾아준 것 같아 지금.
음,
응. 내가 여기에서 찾을 수 있는 그 끝이 뭐냐면 요거야. 기준.
음,
나 자신을 향해서 기준이 너무 높아.
너무 높아.
그럼 이게 들어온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네.
음,
자기 자신에 대한 기준이 높으면 이거를 이제 영적으로 보면 회개부터 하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교만.
아,
사실은.
저도 그래서 내가 환상 중에 보는데 자가 있는데 자를 양동이에다가 삼각자, T자, 무슨 대자, 뭐 지금 소자. 양동이 하나, 자, 두 번째 양동이.
아, 진짜.
양동이가 한 네다섯 개 있는데 여기서 진짜 신기해.
어.
24시간 동안 자를 하나씩 꺼내다가 재고 있더라고. 내가.
아, 자기 자신을 향해서.
쉴 틈이 없어. 그러니까 뭐 상황도 재고 나도 재고 가족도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 T자도 갖고 왔다가 <laughs> 무슨 뭐 일자로 된 것도 갖고 왔다가 뭐 눈금이 눈금 5mm짜리도 갖고 왔다가 10mm짜리도 갖고 왔다가.
와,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 너 24시간 동안 그걸 재고 있다.
와.
나는 어쩌다 가끔 잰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어쩌다. 어쩌다. 내가 그냥 낙심될 때 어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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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너 24시간 동안 네가 그 자리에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쟀다 넣었다 뺐다 쟀다 넣었다 뺐다.
아,
너 24시간 동안 그걸 하고 있어. 그래서 제가 그걸 딱 보면서 그 실체잖아, 실체.
그치.
그 실체거든요. 그 실체가. 그게 딱 실체라는 걸 딱 깨닫는 순간에 이게 나구나.
어, 아,
그래서 나도 잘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사단 물론 그 배후의 역사하는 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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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배후의 역사하는 영, 선악과 누가 따먹었어요? 선악과 누가 따먹었어요?
하와.
하와가 직접 따먹었잖아. 입에다 넣어줬어?
그래, 아니, 지가 따먹었지.
입에다 넣어준 거 아니잖아.
그래.
직접 따먹었다고.
음, 음, 음,
이 자를 갖다가 끊임없이 24시간 동안 계속 재고 있는 게 나더라고, 나.
음,
나를 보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음,
나를 봐야지. 계속 마귀만 보면 뭐해? <laughs>
음.
이빨 예수 이름으로 <laughs> 성령 있고 맨날 마귀만 갖다 죽여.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지지난주인가 내가 그 얘기했죠. 누가 기도 중에 환상을 봤대나? 뭐 이렇게 감동이 왔는데 마귀들이 이렇게 자기들끼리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장성훈이다 그러면 야, 승원이 있잖아. 걔 맨날 내 탓만 한다. <laughs> 지가 잘못해놓고 맨날 내가 뭐 어쨌대 어쨌대.
어지러.
내가 뭐 맨날 어쨌다 어쨌다고. 그 옆에 있는 애가, 야, 걔만 그런 줄 알아? <laughs> 야, 걔만 그런 줄 알아? 선주개 있잖아. 야, 걔도 걔 승원이랑 똑같다. 우리 가족이 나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나를 가정의 선교사로 보냈다. 안 믿는 뭐 창세사대 뭐 누구도 안 믿으니까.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나를 책임감으로 속인 건 맞아.
음,
근데 사실은 내가 나중에 내가 할 수 있는 자야. 나 그게 다시 넘어온 거야.
음, 음,
나에게 권위가 있어.
음,
응, 무릎 꿇었구나.
음, 음.
근데 그게 무의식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게 오면 증명으로 바뀌는 거고, 해결된 상태에서 오면은 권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 맞아. 맞아. 오케이.
정말 철저하게 빠져야 돼요.
음, 맞아.
철저하게. 뒤섞이면, 제가 책에다 그런 얘기를 썼는데 이거 사실 이제 오전반에 첫 시간에 했던 얘기거든요. 자, 아담이 죄를 지었어. 그 치유를 그리는 책에 나온 얘기죠. 아담이 죄를 지었어. 누가 죄를 지었어요? 아담이 죄를 지었죠.
그렇지.
근데 누가 들어왔어요?
뱀.
뱀이 들어왔죠. 네, 뱀이 들어와서 지금 사단이 지금 역사하고 있죠. 마음 가운데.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랬어요. 누가 두려워?
내가.
내가 두려워. 근데 사실 이 두려움을 가져다 준 건 누구야?
사단.
사단이야. 그럼 이게 나야, 사단이야? 이거에 대해서 첫 시간에 다뤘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 뒤에 사단이 숨어 있어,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하고, 그래서 나하고 사단을 굉장히 어떻게 하고 있냐면 분리해요.
음, 음, 음,
다시 말하면 아무리 겹쳐져 있다고 하더라도 나 있고 내 앞에 간사님 있어?
음, 음, 음,
이렇게.
음, 음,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은 회복이 필요가 없어.
음,
왜냐면 사단만 발로 차버리면 내가 나오잖아.
음, 음, 음,
그럼 끝나는 거죠. 근데 회복은 그럼 그게 아니야. 회복은 나 앞에 사단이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고 나랑 사단이랑 뒤섞였어.
음, 아, 음, 음,
액체가 됐다고. 그러니까 우리 뭐 예수님 비유할 때 제가 그 책에 썼잖아요. 그렇죠? 차에다 물을 타면 이게 물이냐 차냐.
음, 음, 음,
똑같아. 예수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점령하는 어둠의 영이 역사할 때도요,
음,
나를 망가뜨리면서 사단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내 속에 거하는 내가 난지, 우리가 영계에도 들어가면, 영계, 그러니까 깊은 좋은 영계에 들어가면 이게 난지 하나님 성령인지 누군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어둠의 세계도 마찬가지.
예,
어둠의 세계는 근데 우리가 철저하게 분리시키죠.
음,
분리시키면 나는 회복의 과정이 의미가 없어지게 되죠.
음,
그냥 발로 차면 끝나는데? 그렇지 않아. 근데 사단이 우리 이제까지 이걸 속여온 거야.
음.
네 앞에 사단이 있으니까 요것만 그냥 뒷다 발로 차.
어,
<laughs> 발길질 하는 법만 배웠어.
<laughs> 그렇네.
그러다가 거짓말 안 하고 내 발이 상한 거야.
음,
상하는 거라니까. 아프긴 아픈데 회복이 안 되니까.
음,
근데 실체는 뭐냐? 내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럼 누가 두렵냐고 지금.
네,
아담 안에 있는 사단이 두렵다?
아니다, 다미.
아담이 두렵다? 그럼 내가 이렇게 바꿔서 말하겠지. 아니잖아. 사단이 이 마음을 넣었잖아. 그러면 이 두려워하게 하는 마음을 사단이 줬는데, 그러면 이 내가 두렵다는 말은 어떻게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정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첫 시간에 이거 가지고 한 40분, 50분 이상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제서야 정말 한 번도 못 들어본 얘기다.
아,
<laughs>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런 식의 스타일의 설교를 <laughs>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다.
그치. 맞아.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근데 제가 해보니까요. 그러면은요, 나는 망가졌는데, 나도 망가졌거든? 망가진 나는 아무 의미가 없어. 사단만 제거하면 모든 게 만사 오케이면 망가진 나는 소망이 없다고. 실제로는 소망이 없는 건데 우리는 포장을 해서 사단만 차면 모든 게 만사 오케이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 만사 오케이가 안 되냐?
음,
내가 회복이 안 됐어.
음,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 나야, 나.
음,
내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결국에는 이제 반대쪽에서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 부인을 해야 되지 않느냐? 너는 <laughs> 자기 부인에 대해서 나에게 설명하라. 본인이 그 들었던 관점에 내가 말하는 걸 끼워 맞추려고 하니까 이게 안 맞으니까 안 들어가니까 튕겨나오는 거예요.
음,
자, 어쨌든 그래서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 나도 망가졌다니까.
음, 음,
나도. 내 원래 모습이 망가졌다고.
음, 음.
이번 주에 어저께죠. 사실은 어저께 기도를 하는데 한 5년 동안, 결혼하고 5년 동안 우리 남편을 위해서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은 눈만 뜨면은 우리 종교적인 기도 막 하면 남편, 가정, 아들 뭐 이거 순서대로 쫙쫙쫙 나오잖아. 나는 이게 너무 생존이 힘들었는지 생각해보니까 진짜 남편을 위한 기도를 진짜 5번도 안 한 것 같아. <laughs> 5년 동안 5번도 안 했으니 1년에 한 번 정도 했다는 얘기잖아.
아, 맞네.
근데 이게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원천에 대한 일단 일단락을 마쳤어. 어쨌든 하나님 주신 선에서 일단락을 마쳤는데 갑자기 남편으로 훅 넘어가더니 하나님이 네 남편 좀 도와줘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음,
네 남편 좀 도와줘. 근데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몸으로 실제 어떤 이렇게 피부의 감각으로 뭐가 느껴졌냐면 우리 남편에게 준 원천의 어떤 기능이 마비된 게 느껴지더라고.
음,
중풍병자처럼 마비된 게. 그러니까 공황장애 하면은 딱 그 대순간 이렇게 되잖아요.
그치.
그게 너무 느껴지면서 온화하고 부드럽고 아주 아기 같기 짝이 없는 <laughs> 우리 남편의 겉모습은 그렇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요한이가 망가진 게 보이는 거야. 사단이 아니고 요한이 <laughs> 그분이 망가진 게 보이는 거야.
음,
그거를 회복하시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지금 그 마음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마음 안으로 들어가려면 얘가 이렇게 들어와서 망가뜨리는 어떤 전략을 썼다. 그럼 이 전략이 뭔데? 그거를 지금 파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내가 어저께 기도를 하는데 그림을 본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우리 남편이서 기도를 하고 이렇게 밭에 논이 쭉 있더라고. 이렇게 길게 여기 고랑 같은 거 이렇게 다 파져 있고 뭐를 심고 뭐를 심고 막 이렇게 했어. 근데 여기서 내가 정말 드문드문 있는데 채소를 먹고 살려고 채소 막 무슨 상추떼기 같은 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흙으로 탁탁탁탁 털어서 바구니에 넣고 요만한 거 그냥 정말 한 세 번 비워 먹으면 없어지고 말 당근 같은 거 이렇게 막 캐가지고 이렇게 하나 해가지고 흙으로 탁탁탁탁 털어가지고 바구니에 넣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근데 순간에 장면이 확 바뀌었어요.
어,
내가 캐고 있던 게 상추인 줄 알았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금덩이였어. 금덩이.
어,
금덩이. 원천이었단 얘기죠.
어,
근데 지금까지 내가 이거를 하나님이 나를 숨기셨지. 왜? 원수가 드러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나는 상추 쪼가리 몇 개 이렇게 탁탁탁탁 털어가지고 바구니에다 넣는 줄 알았는데 금덩이더라고. 금덩이. 그러니까 돈이 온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가치의 것을 내가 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생각하는 가치가 다른 가치. 그러니까 가치가 중요한 거예요. 결국에는. 나를 회복한다는 건 나의 가치를 회복한다는 거거든요. 내 정체성을 회복한다는 건 말이 좋아 정체성이지. 그럼 너 무슨 가치가 있는데?
음,
말을 해봐. 새로운 피조물이라고만 하지 말고 무슨 가치가 있냐고 너한테.
음,
어? 남들에 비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만드신 독특한 너는 무슨 가치가 있어? 말을 해보라고. 그거에 대해서 말을 못했다고 지금까지.
음.
<clears throat> 오케이.